안녕하세요. 남달라 최소장입니다. 오늘은 경주 한옥, 신축 한옥 소개드립니다. 네, 도로는 어, 기부채납이 되었고요. 양방향 통행 가능하게 넓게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쪽으로 대문을 내고 또 옆에처럼 한옥에 어울리게 담벼락을 쌓으면 더욱 예쁘겠죠. 아직, 아직 미완성인데요. 현 상태 그대로 매매입니다. 그만큼 가격 조절 가능하고요. 어, 내가 원하는 대로 마당, 담벼락, 대문 꾸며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주변이 너무 조용하네요. 네, 이 풍경 소리밖에 안 들립니다. 보시면 처마, 어, 이런 저 위에 그림 하나까지도 소홀히 하지 않고 도자기로 만든 그림이라 하시네요. 네, 처마가 아주 멋스럽습니다. 여기 누마루도 한옥에 빠지면 안 되죠. 그래서 아, 누마루도 널찍하게 있는데요. 안쪽에서 어, 그 느낌을 더 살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옆집과의 경계되어 있고요. 여기 뒤쪽 모습이에요. 어, 다용도실 아직 없습니다. 요런 것까지 다, 어, 공사하시는 비용까지 생각하셔가지고 예산 잡으시기 바라고요. 이렇게 해서 이제 서쪽으로, 서쪽으로 막힘없는 조망이 나옵니다. 이쪽, 서쪽으로. 그래서, 어, 지금 옆에 집처럼 이쪽으로 조망이 막힘이 없다 보니까 여기에 뭐 정자라든가, 어, 뭐 하, 뭐 황토방이라든가 텃밭 뭐 이런 것도 얼마든지 꾸밀 수 있게 대지는 굉장히 넓게 되어 있습니다. 내가 원하는 대로 꾸며볼 수 있는, 어, 마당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처음에 최 소장은 뭐 잘 몰라가지고 대리석인가 했는데 돌이라고 하시네요. 네, 이쪽에 테라스가 돌로 완전 통돌입니다. 네, 이렇게 해가지고 사실 이 누마루 아래까지는 굳이 이런 돌이 들어갈 필요가 없는데 쫙 다 깔려 있습니다. 어, 이런 걸 말씀드리는 이유는 처음부터 이 집을 지을 때 어, 돈도 당연히 많이 들어갔겠지만 정성이 아주 엄청 많이 들어갔다는 걸, 창호 하나하나 그거 어느 거 하나하나 소홀히 하지 않은 한옥입니다. 그리고 현대적으로도 생활하기 편하게 구조되어 있고요. 정말 공을 많이 들이신 것 같아요. 네, 이렇게 보시면 지금 단차도 일부러 많이 두었고요. 이런 게 이제 습기에 강하게, 이제 나무가 습기에 강하게 제가 알기로는 이렇게 하고, 여기 뒤쪽으로 보시면, 뒤쪽으로 보시면, 아, 이게, 이게 지금 문이 너무 예쁘잖아요. 보일러실, 보일러실 문, 문을 이렇게까지 <laughs> 아깝게, 아, 이, 이렇게까지, 예, 사소한, 사소한 공간 하나도 절대 놓치지 않고, 네, 굉장히 세심하게 신경을 써서 지어진 한옥입니다. 신축입니다. 뭐 다 꾸며져 있는 것을 많이 보실 수도 있는데, 그럼 그만큼 매가는 또 올라가잖아요. 그죠? 이렇게 보시면 한옥에 수제로 직접 다 일일이 하나하나 손으로 다 만든 창호에 유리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관리도 아주 좋죠. 이렇게 해서 지금 현관문이고요. 이제 우드로 전체 되어 있는데 이게 시스템 창호예요. 그래서 시스템 한옥 창호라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시스템 창호 있고 또 이렇게 중문이 하나 더 설치되어 있어서 이제 열 손실 방지에 춥다는 느낌을 많이 신경을 써서 막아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여-, 이쪽에 신발장이고요. 어, 현관이라 할 수 있는데 이쪽으로 현관 공간이고 또 중문이 있어요. 그리고 위쪽으로 보시죠. 네. 창호가 대들보, 창호 어느 것 하나, 어, 그냥 뭐 기성품을 쓴 게 없습니다. 다 손수 다 만드신 거고요. 그래서 경주에서 유명한 대목장께서 한옥만 지으시는 대목장께서 지은 한옥입니다. 주방 공간입니다. 다이닝 공간으로 여기 식탁을 놓아도 충분히 괜찮을 것 같고요. 어, 여기 싱크대는 이제 아일랜드 식탁까지 해서 여기 보시면 수납 공간 넉넉하게 있습니다. 양쪽으로. 그리고 이제 한옥에 어울, 어울리게 창호 이렇게 어, 이렇게 열림으로, 네, 우리 독일식 또 싱크대, 이 싱크대의 소재는 독일에서 왔다고 하시네요. 어, 고급으로 할 수 있는 건 다 있습니다. 네. 여기는 주방이라 보시면 되겠고요. 양쪽으로 침실이 있습니다. 아, 침실 가기 전에 이제 뒤뜰로 나갈 수 있는 문인데요. 이제 다용도실을 뒤로 좀 더 낼 수 있는, 네, 건축 면적이 남았다고 하는데, 낸다면 이쪽으로 동선이 나오면 제일 좋겠고요. 첫 번째 침실입니다. 어, 지금 바닥도 그렇고 벽면도 그렇고 황토에 맥반석 해가지고 마감하고 한지 마감되어 있고요. 바닥도 마찬가지고, 그리고 각 공간에 보일러 조절기 들어가 있고요. 보시면 위로 다 우드로 마감되어 있습니다. 엄청 공을 들였다는 게 그냥 바로 느껴집니다. 그리고 층고가 높다 보니 위쪽으로 다락 공간이 두 군데 있고요. 그리고 드레스룸으로 이용할 수 있게 여기 수납 공간 별도로 또 있습니다. 이렇게 문까지 다 해가지고, 그리고 전용 화장실까지. 그러니까 공간이 되게 좋은 거는 각 공간마다 욕실이 다 있어요. 이런 문 하나까지도 다 통문으로 다 수-, 직접 손으로 다 해서 이 뭐지 문 만드는 장인께서 만드신 문이라고 하시네요. 뭐 이런 얘기를 드리는 건 그만큼 돈도 노력도 정성도 엄청 많이 들어간 한옥이라는 걸 말씀드리는 거고요. 이쪽으로 또 이중창 해가지고 이렇게 시스템 창호하고 한옥에 어울리는 창호 되어 있어서, 이것도 또 바깥쪽엔 유리가 되어 있다 보니까 이쪽으로 남쪽이거든요. 그럼 채광도 아주 좋습니다. 여기도 위에 보면 다락 공간 있고요. 욕실 있고요. 드레스룸 있고요. 실거주할 때도 내 방에 내가 쓰는 전용 욕실이 있다는 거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 이제 어떻게 보면 메인이라 할 수 있는 거실 공간입니다. 네, 양쪽으로 창호 되어 있고요. 여기도 똑같이 공용 화장실 있고요. 그리고 여기도 붙박이 장 쓸 수 있는 공간이 있습니다. 여기가 이제 거실이라 보시면 되고요. 거실에서 바로 누마루로 나갈 수 있게 동선되어 있는데, 누마루 하, 아까 밖에서도 보셨지만 너무 멋지잖아요. 그리고 한옥을 많이 보시는 분들이라면 딱 봐도 아시겠지만 여기 지금 기둥이 일반적인 기둥이 아닙니다. 배흘림? 음, 기, 뭐 기둥이라서 이 나무를 구하기도 어렵다고 하시고 굉장히 비싼 나무라고 하시네요. 그래서 이 누마루도 널찍하게 되어 있어서 우리가 여기서 차를 마시고 식사를 하고 얼마나 좋을까요? 제가 또 최소장 앉아봐야죠. 여기 또 걸터 앉을 수 있게 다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앉아서 어, 해도 햇빛도 맞고 아, 최 소장이 이런 걸 소개해 드릴 때 한계가 있어서 참 안타깝습니다. 근데 또 한옥만 보고 계시는 분들이라면 더 설명을 드리지 않아도 딱 봐도 아실 것 같아요. 정말 잘 지어진 한옥이죠. 배흘림 나무. 저도 이런 나무는 처음 봤네요. 처음에 배불림 나무인 줄 알았어요. 왜냐면 여기가 이렇게 볼록한, 여기가 볼록해서 <laughs> 배불림 나무라시네요. 여기도 시스템 창호로 아, 정말 공을 엄청 많이 들인 한옥입니다. 여러분, 이런 한옥 보셨나요? 실제로 오시면 더욱 감탄이 나는 신축 한옥입니다. 정말 잘 지어진 경주 한옥 매매합니다. 자세한 사항은 전화 주시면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